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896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비누입니다. 비누입니다.
정답은 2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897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볼트입니다. 2. 못입니다. 3. 너트입니다. 4. 스크류입니다. 1. 볼트입니다. 2. 못입니다. 3. 너트입니다. 4. 스크류입니다.
정답은 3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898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몇 시간 동안 운동을 했어요? 몇 시간 동안 운동을 했어요?
정답은 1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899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4월 25일에 결과가 나옵니다. 4월 25일에 결과가 나옵니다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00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요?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요?
정답은 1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